게임을 통해 무언가를 배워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마 곧바로 무언가 떠오르지는 않더라도 곰곰이 생각해본다면 꽤나 많은 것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물론 게임뿐 아니라 그 어떤 미디어를 접하더라도 무언가 배우는 것이 있기 마련이지만 학습에 있어 게임은 특출난 효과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게임이 가진 몰입감이라는 강점 때문입니다. 비디오 게임은 물론 보드게임이나 단순한 승패를 목적으로 하는 광의의 게임들 역시 다른 매체에 비해 강한 몰입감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몰입감을 잘만 활용한다면 학습에 있어서도 큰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장점만큼이나 단점도 상당하기 때문에 학습에 게임을 접목하기 위해서는 깊은 고민과 시행착오가 동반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배움을 이끌어내기 위한 용도로 게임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 특히 그 중에서도 역사와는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저의 생각을 여러분들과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앞서 게임이 학습에 효과적이라는 근거로 몰입감을 이야기했습니다. 학창시절 선생님의 이야기에는 별다른 관심이 없다가도 TV로 영상을 틀면 없던 집중력이 생겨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미디어라는 것이 대체로 그러한 특성을 가지지만 게임은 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 매체는 화자가 제공하는 정보를 일방적으로 수용하는 미디어인데 반해 게임은 직접 의사결정하고 조작하는 등 상호작용을 수반하여 전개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스스로 해야 할 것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능동적인 참여가 동반되며 본인만의 템포로 속도를 조절하며 참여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평소 역사 수업에 별다른 관심이 없더라도 역사와 관련된 게임을 하겠다고 한다면 무언가 조금이라도 조작해보려고 시도하기 마련입니다. 학습에 참여할 동기를 부여하는 것만 해도 학습의 도구로서 게임이 가지는 잠재력은 상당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게임들의 사례를 살펴보며 게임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바람의 나라입니다. 바람의 나라는 1996년부터 서비스를 시작하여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그래픽 MMORPG 게임입니다. 김진 작가의 동명의 소설 바람의 나라를 원작으로 고구려와 부여의 대립을 배경으로 세계관을 구축한 게임입니다. 게임의 배경이 고구려와 부여인 만큼 한국 고대사와 연관된 여러가지 요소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서버 이름부터가 유리, 무휼, 호동 등 소설의 주역들인데 모두 실제 고구려 역사에 등장하는 인물들입니다. 유리왕은 고구려의 2대 국왕이고 무휼은 유리왕의 아들인 3대 국왕 대무신왕입니다. 대무신왕 무휼은 부여 정벌과 낙랑국 정벌 등에 나섰던 인물이고 그 과정의 이야기를 각색한 것이 게임의 주된 세계관을 형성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무신왕 무휼의 아들이 고호동인데 호동은 호동 왕자와 낙랑공주의 사랑 이야기로 유명합니다.
또 바람의 나라에서는 역사 지식의 기반이 되는 지리적 정보를 여럿 접할 수도 있습니다. 고구려와 부여, 그리고 훗날 추가된 백제의 대략적 위치는 물론 만리장성과 장안성, 상해 등 중국의 지리적 정보도 눈대중으로 익힐 수 있습니다. 고구려 지도에는 국내성, 평양성, 졸본성 등 실제 역사 속 고구려 성들이 구현되어 있으며 성들을 돌아다니면 당시의 건축 양식으로 구현된 건물들을 볼 수도 있습니다. 게임 속 고구려의 오녀산성에 가보면 실제 고구려의 무덤 양식인 돌무지 무덤이 던전으로 구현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천명이라는 퀘스트를 통해서는 주몽의 건국설화를 체험해볼 수도 있는데 자라가 다리를 만들어 주어 엄호수를 건넜다는 설화가 게임 내에 구현되어 있습니다. 후에 업데이트로 추가된 백제 지역의 미륵사는 실제 과거 미륵사의 모습을 사실과 가깝게 구현해 놓았습니다. 미륵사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3탑 3금당의 배치로 구성된 절인데 게임 속에 그 모습이 제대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터와 탑 일부만 남아있는 곳을 사실에 기반해 근사한 모습으로 구현하여 과거의 모습을 게임으로나마 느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밖에도 NPC로 백제의 장군인 진감호나 계백 등 역사적 인물의 인명을 익힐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게임 자체가 소설에 기반하고 있고 교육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은 절대 아니기에 단편적인 정보를 접하는 수준에 그치지만 그런 정보들이 후에 역사학습과 연결된다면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배경 지식이 될 수 있습니다. 바람의 나라를 통해 국내성과 평양성이 고구려의 성이라는 것을 아주 어린 시절부터 알았던 저의 사례처럼 말이죠. 보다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게임도 있습니다. 철저한 고증으로 유명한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가 있습니다. 암살을 주요 주제로 하는 오픈 월드 잠입 액션 게임인 어쌔신 크리드는 2007년에 시리즈 1편이 개발된 이래 수십 편의 후속작이 제작되고 있는 triple A급 게임입니다. 스토리 자체가 역사적 사건을 토대로 각색하여 구성되는 경우가 많으며 역사적 인물이 플레이어의 조력자나 주요 암살 목표로 상당수 등장하기도 합니다. 시리즈 대표 흥행작인 어쌔신 크리드 브라더후드에서는 마키아벨리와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인물들이 주요 조력자로 등장하며 이탈리아의 정치가 체사레 보르지아와 보르지아 가문 출신의 교황 알렉산드르 6세를 모티브로 한 인물이 빌런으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 밖에 다른 시리즈들에서도 실제 역사를 바탕으로 각색된 이야기들이 주요 배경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게임은 배경이 되는 시대 고증에 철저한 것으로 호평이 많은데요. 게임을 플레이하며 과거를 여행하는 기분을 만끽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오픈 월드로 구축된 세계에서 과거의 도시를 거닐며 사람들의 생활 양식과 건축 양식을 관찰할 수 있고 그 당시의 유적지를 유람해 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을 비롯한 신화 3부작에서는 이집트와 고대 그리스, 바이킹의 시대를 철저히 고증하여 교육적 가치를 극대화시킨 디스커버리 투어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제작사에서 살아있는 박물관으로 묘사한 디스커버리 투어는 교육만을 목적으로 만들어져 이집트나 그리스의 생활 양식부터 문화, 사상까지도 직접 상호작용하며 학습할 수 있습니다. 몰입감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게임의 장점을 최대한으로 발휘한 활용도 높은 컨텐츠라 볼 수 있습니다.
역사와 관련된 게임으로는 전략 게임이 특히나 많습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문명 시리즈를 비롯하여 대규모 전쟁을 체험해볼 수 있는 토탈 워 시리즈, 역사를 기반으로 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시리즈 등 다양한 게임들이 역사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들 게임 모두 어떤 국가나 문명만의 특징적인 요소들을 학습할 수 있고 조작 가능한 유닛으로 윙드 후사르나 예니체리 같은 역사적인 요소가 다수 등장하기도 합니다. 특히 문명 시리즈의 경우 국가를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에서 국가만의 강점을 파악하고 극대화해 나간다는 점과 국가 발전에서 고려되는 딜레마적인 상황들을 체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제 역사나 사회 수업에서 일부 활용되고 있기도 합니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시리즈는 역사적 인물을 중심으로 한 캠페인이 인상적인데 징기스칸이나 잔다르크 등 인물의 일대기를 따라가며 실제 벌어졌던 전투를 승리로 이끄는 과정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시리즈에서는 역사적 사건에 대한 정보를 텍스트로 제공하는 것은 물론 전쟁 당시 당사자들이 처했던 상황을 재현하여 플레이어가 헤쳐나가도록 캠페인을 구성했기 때문에 전쟁사와 관련된 배경 지식을 늘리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 밖에도 아예 역사학습을 목적으로 하는 RPG 게임이나 보드게임 등도 지속적으로 제작되어 유통되고 있습니다. 게임이 가지는 장점을 살려 학습 효과를 높이고자 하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으며 그런 시도를 뒷받침해줄 게임들도 점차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임이 역사학습의 부차적인 보조제로 활용될 가능성은 높지만 주재료가 되기에는 여전히 부족함이 많습니다. 그 이유 중 가장 핵심적인 것은 고증 오류의 위험성입니다. 게임을 통해 얻게 되는 잘못된 지식으로 오개념이 형성될 여지가 크다는 것입니다. 물론 교사가 이를 교정해주는 작업이 동반된다면 장점만을 살릴 수도 있겠지만 그런 과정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실제 앞서 봤던 사례들에서도 고증이 상당히 잘 되어 있다는 게임조차 역사적 사실을 그대로 구현하지는 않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바람의 나라 같은 사례에서는 그 문제가 더 심각해집니다. 인명이나 지명을 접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그 인명이나 지명에 잘못된 고증이 상당히 많이 존재합니다. 고구려의 성에 국내성과 평양성 등이 구현되어 있다고 했는데 게임에서 구현된 평양성은 국내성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다른 성들의 위치에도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국내성이 고구려 초기의 수도이고 평양성은 장수왕 시기 한반도 남쪽으로 진출하기 위해 옮긴 수도임을 생각해보면 바람의 나라에 구현된 성의 위치가 역사와 전혀 무관하게 구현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게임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역사 고증보다는 유저 편의가 우선일 것이고 그러다 보니 역사를 기반한다 하더라도 게임적 허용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바람의 나라로 배울 수 있는 지식은 국내성과 평양성이 고구려의 성이네 정도일 뿐 그 이상으로 나아갈 수 없으며 오히려 나아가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인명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백제 지역의 몬스터로 등장하는 흑치상지 같은 경우에는 백제 말기 부흥운동을 이끈 인물인데 반해 게임에서는 전혀 연관성 없이 보스 몬스터로 등장합니다. 사실상 흑치상지라는 이름만 빌려와 다른 존재를 만들어버린 것이죠.
애초에 바람의 나라는 패치를 거듭하며 너무나 광범위한 시대를 다루는 게임이 되어버렸으며 그 때문에 고증 오류가 늘어남은 물론 공존하지 말아야 할 요소들이 서로 뒤섞여버리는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바람의 나라를 통해 역사를 배웠다면 오히려 교정해야 할 오개념만 가득한 상태가 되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문제점은 역사적 상상을 가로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증이 아무리 잘된 게임이라도 이런 문제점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적 사실이 실제로는 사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를 직접 보고 온 것이 아니기에 역사란 것은 기록에 의존하여 재구성한 추리와 상상의 산물이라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은 역사가가 추리한 결과물을 토대로 세계를 창조하고 그것을 체험해보는 경험을 제공해주지만 게임 속에 창조된 세계의 모습이 실제 그 시대와 같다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게임이 경험시켜주는 특정한 인상에 매몰되어 상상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게임의 배경을 그저 수동적으로 수용하는 것에 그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역사학습을 목표로 제작된 게임에도 문제점이 있습니다. 대체로 학습한 역사 지식을 토대로 문제를 푸는 형태의 게임이 많은데 이런 게임들은 복습에는 효과적이지만 역사학습 그 자체로의 가치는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군다나 대부분 단순 암기에만 치중하는 경우가 상당수입니다. 이런 단점들을 생각한다면 역사학습에 게임을 활용할 때는 신중한 접근이 요구되며 게임을 선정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고민이 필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수업 참여도를 끌어올리기 위한 선생님들의 노력하에 학교 현장에서도 다양한 게임들이 활용되고 개발되고 있습니다. 관련된 연구가 지속되며 보드게임이나 자체적으로 개발한 게임을 역사학습에 접목시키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이 아닌 것을 게임처럼 만든다는 gamification이라는 말이 부쩍 많이 쓰이기도 하며 관련된 연수가 인기리에 진행되기도 합니다. 초등학생 때는 마인크래프트로 유물이나 유적을 재현하고 중고등학생 때는 문명으로 국가의 특성을 학습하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학생들의 흥미를 자극하고 몰입을 끌어낼 수 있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기에 시대가 지날수록 게임의 활용 가치는 높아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처럼 역사적 인물과 사건 그리고 생활 양식까지 함께 엿볼 수 있는 게임이 우리 역사를 기반으로도 만들어지길 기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게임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역사적 요소의 사례를 확인하고 문제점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게임이 가진 장점을 최대한으로 활용해 즐거움을 느낌과 동시에 배경 지식을 넓힐 수도 있는 기회가 늘어나길 기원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역사 게임이 나왔으면 좋겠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광입니다.